김혜성 강사입니다. 자, 기능평가 두 번째죠. 두 번째 페이지고요. 그 중에 이제 삼 번 문제입니다. 그래서 수식 편집기를 이용해서 수식을 입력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지금 이거는 제가 이제 그림으로 가져왔어요. 여러분 여기다 문제 풀 건데 이제 보고 제가 하는 거를 익히려고 가져온 거고요. 자, 이거 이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죠. 먼저 문제 번호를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첫 번째 문제니까 이렇게 스페이스 하나 주르고 입력한 다음에 입력할 거니까 없는 거 입력할 거잖아요. 그래서 입력 메뉴로 가셔서 이렇게 수식이라고 보이시죠? 그래서 개체 중에 수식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물론 단축키도 있는데요. 음, 단축키 너무 많이 외우면 그 힘드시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이거 갖고 사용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갖다 놓고요. 그러면 이제 요거 볼까요? 대문자 G니까 그냥 쓰시면 돼요. Shift 키 누르고 G 누르면 대문자가 되겠죠. 는 이라고 쓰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적분이죠. 적분이 모양을 쫙 보시면 여기 보이죠? 적분 모양 보이십니다. 요거 누르셔서 어떤 모양인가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눌러주시면 적분이 나와 있고요. 지금 아래 첨자 쪽처럼 아래쪽에 지금 커서가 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게 이 부분이에요. 그런데 여기에 또 분수가 있죠. 그러면 분수를 어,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보시면 여기 분수 보이실 겁니다. 거기를 클릭해서 분수 모드로 들어가셔야 돼요. 그래서 알파벳 A자 누르시면 여기 A자 바뀌는 거 보이시죠? 근데 아래 부분은 키보드의 탭키를 누르시면 돼요. 그럼 내려옵니다. 다시 이라고 쓰시면 되고요. 지금 저희가 이 적분에서 아래 부분을 한 거거든요. 근데 그것도 이제 우리가 분수를 이용한 겁니다. 그래서 현재 아래쪽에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 탭키를 이렇게 누르셔야 빠져나옵니다. 그런데 현재 지금 빠져나온 거는 분수에서 빠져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탭키를 한번 더 누르시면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탭키를 이용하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. 자, 다시 A 누를게요. 다시 탭키를 누릅니다. 다시 분수가 있으니까 클릭하시고요. 윗부분에 있으니까 B라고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아랫부분 이동하기 위해서 탭키. 그래서 A라고 입력하고요. 다시 지금 우리가 분수에서 빠져나가야 되죠. 탭키 누르면 커서 모양이 약간 달라졌죠. 이렇게 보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근호가 보이네요. 자, 근호 모양이 어딨나 보시고 선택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위첨자 있죠? 자, 요거 보시는 중에 위첨자가 첫 번째 보이는 얘입니다. 근데 여기서 위첨자를 주시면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얘가 위로 올라가 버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하실 때 어, 지금 저는 되돌리기 눌렀거든요. 자, 커서가 지금 이 안에 있어요. 이쪽에 있어도 클릭하시면 또 들어갑니다. 이거 하실 때 A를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위첨자를 눌러주셔야 돼요. 이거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. 그래서 혹시 실수했을 때도 클릭하거나 또는 되돌리기 하거나 하셔도 됩니다. 근데 그게 안 먹으면 다시 하시는 방법도 있으십니다. 그래서 이거 너무 겁내지 마시고요. 몇 번 연습해 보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E 써보고요. 그 다음 또 빠져나와야 되죠. 탭키 누르면 되고요. 그래서 실수도 자꾸 해보셔야지 여러분 느시는 겁니다. 자, 다시 빼기. 자, X 입력하고요. 위첨자니까 요거 눌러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라고 쓰고요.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그냥 커서만 올리시는 게 아니라 현재 위치에 있는 거가 지금 위첨자인지 아니면 근호인지 아니면 분수인지 그걸 보셔서 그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식 편집기를 이용하셔서 기호를 클릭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다시 위첨자에 있으면 안 되죠. 여기 디엑스는 빠져나와 있는데 근호 밖으로 또 빠져나와 있어요. 그래서 얘는 탭키 한 번이 아니에요. 탭키를 한 번 누르면 지금 현재 아직까지는 근호 아니에요. 제가 여기다 만약에 디엑스를 입력하시게 되면 이렇게 돼버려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백스페이스 누르시고요. 탭키를 한 번 더 누르셔야 돼요. 그래서 아예 빠져나온 상태에서 디엑스를 누르셔야 이 첫 번째 문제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여기 보면 닫고 나가는 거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넣기 누르면 이렇게 빠져나오고요. 그 다음에 뭐 스페이스바를 누르셔도 되고요. 또는 탭키를 눌러서 이렇게 떨어뜨리셔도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문제가 되겠죠. 자, 이렇게. 자, 첫 번째 문제 풀었으니까 저는 지우고요. 자, 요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칸, 한 칸 정도 떨어뜨려 놓고요. 뭐 붙으면 예쁘지 않으니까요. 대문자 U라고, 아, 참, <laughs> 수식이 안 들어갔네요. 자, 수식을 클릭하고요. 대문자 U를 입력하고요. 자, 요거 아래 첨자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아래 첨자, 그 다음에 알파벳 A, 탭키 눌러서 빠져나오고요. 다시 마이너스, 다시 대문자 U 누르고 아래 첨자니까 두 번째 거, 그 다음에 B라고 입력을 하고요. 다시 탭키 눌러서 빠져나오죠. 자, 다시 여러분 등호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, 우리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분수 눌러줍니다. 대문자 G, 그러니까 Shift 키 누르면서 입력을 할게요. 그냥 얘는 M, 그 다음에 다시 Shift 키 누르면서 M, 그러면 대문자 나오겠죠? 자, 탭키 눌러서 A, 탭키 눌러서 마이너스, 다시 분수, 그 다음에 대문자 G, 소문자 M, 대문자 M, 다시 탭키 눌러서 B, 그리고 다시 탭키 눌러서 빠져나오고요. 그 다음에 는, 그리고 볼까요? 어, 다시네요. 분수이네요. 분수 눌러서 이번에는 대문자 G, 소문자 M, 다시 대문자 M, 탭키 누르고 E 대문자 R이라고 입력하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으면 다시 넣기 누르셔서 이렇게 빠져나오시면 됩니다. 자, 요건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부분이고요. 그래서 삼 번 문제가 이렇게 두 문제인데 하, 이 중에 한 개라도 틀리시면 요 중에 뭐, 그 뭐라 할까요? 뭐, 음, 뭐 위첨자라든가 또는 아래첨자라든가 또는 분수가 안 들어갔다든가 한 개라도 틀리시면 이건 점수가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. 총 사십 점 중에 사십 점 중에 하나에 이십 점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사 번 문제 마저 풀도록 하겠습니다.